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3월 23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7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이 이른지라. 유월절 양, 출애굽할 때 이 양을 잡아서 문설주에 발랐을 때 그 피를 보고 죽음의 영은 지나가고 그 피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다 살게 되는 출애굽할 때에 했던 그 유월절의 시작이죠. 유월절, 이제 예수님이 죽으실 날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님은 곧 이제 잡히셔서 십자가에 죽게 되시죠. 그리고 예수님이야말로 정말 우리를 위한 유월절 양이 되셔서 주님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의 백성으로 인도하기 위함이었어요. 그래서 주님은 이 유월절을 준비하면서 본인의 죽음을 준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 모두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위한 거예요. 예수님의 피 흘림도 우리를 위한 거예요. 예수님의 모든 고난도 다 우리를 위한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유월절, 바로 우리를 위하여 피 흘리시는 그것을 준비하고 계세요. 모든 준비는 우리를 위하여 하고 계십니다. 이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께 여쭤봐요. 어디서 그럼 준비를 해야 합니까? 이르시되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날 텐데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라. 그 집 주인에게 말해라. 예수님이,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유월절의 모든 준비는 예수님이 해주셨어요. 장소도 예수님, 또 이제 베풀어 주신 이제 성만찬도 예수님이 준비해 주시고, 예수님의 이 모든 몸과 피 다 우리를 위하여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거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저 믿는 것밖에 없어요. 모든 것 준비는 다 예수님이 해주십니다. 천국도 예수님이 지금 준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정말 이것이 예수님의 사랑이고 은혜이죠. 그들이 나가 그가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말씀하신 대로 다 이루어집니다. 오늘도 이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를 살릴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만 우리가 순종하고 나간다면 우리는 이 죽음의 길이 아니라 생명의 길로 우리의 모든 삶은 인도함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해 놓고 계십니다. 그러니 걱정할 게 없습니다. 예수님이 준비하신 건 다 우리를 위한 것이고 완전한 것이고 사랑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이 준비해 놓으신 것을 기대하십시오. 예수님 오늘도 우리를 위해 무엇을 준비하셨을까요? 내가 준비한 건 하나도 없어요. 오늘 하나님을 기대하며 오늘 하루도 유월절에 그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을 의지하고 나를 위해 준비해 놓으신 오늘 이 복된 하루를 감사하며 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죄 가운데 거하지만 주님은 늘 우리를 위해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이 준비해 놓으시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모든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오늘도 말씀대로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준비한 것보다 늘 더 많은 것을 준비해 놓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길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